저는요, 세상 대부분의 불행과 다툼의 근원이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행위는 자기 스스로를 열등감이나 자기 연민에 빠뜨리는 최악의 습관이라고 봐요. 안녕하세요, 슈슈입니다. 살면서 안 하고 싶어도 반드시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행동이나 습관들이 있죠. 그중 하나가 자신과 타인을 저울질하면서 비교하는 습관인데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그 비교의 대상이란 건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학벌이나 재산, 지위나 외모, 성격, 하다못해 게임 티어로도 누가 못났고 잘났는지를 가르잖아요. 특히나 에스엔에스가 사회 전반에 확산이 되면서 남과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게 되는 그런 분위기가 자리를 잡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에스엔에스 자체를 그냥 하지 말라고들 하잖아요. 이미 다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에스엔에스에서는 자기 자신을 가장 멋있고 잘난 모습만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것을 보는 사람 입장에서 상대적 박탈감이라든지 질투심 같은 것들이 자연스럽게 유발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죠. 물론 그런 감정들이 나름의 동기부여로 작용을 해서 뭔가 생산성 있는 활동으로 이어진다면 다행이긴 하겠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우리가 남이 잘 되는 것을 보고 심기가 불편해지는 이유는 아무래도 열등감 때문이겠죠. 내가 상대보다 못난 사람이 된 것 같고 더 나아가서는 사회에서의 나의 입지가 흔들릴 수 있다라는 그런 불안함까지 연결이 되는 거겠죠. 이런 불행의 늪에서 빠져나오려면 당연하게도 평소에 비교하는 습관을 하루빨리 버려야 합니다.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게 필요하겠죠. 물론 나 자신을 존중한다는 것이 말처럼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결국 이 자존감이라는 것은 내가 좋든 싫든 간에 타인이 나를 인정해줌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꼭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아야만 가치가 있는 삶인 걸까요? 그렇다면 타인에게 인정을 받는다는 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다수의 사람들로부터 선망의 대상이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내가 사회에서 어떠한 형태로든 유용한 방향으로 쓰여지길 바라는 것일까요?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결국 내 삶은 타인에게 의존적이게 되고 타인의 반응에 따라서 거기에 끌려다니기만 하는 그런 수동적인 형태가 되는 겁니다. 내 삶의 주인은 나 자신을 제외한 그 누구도 아닌데 말이죠. 반드시 그렇게 살아야만 하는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사회에서 버림받고 소외되지 않겠다는 그런 일념하에 과거와 현재, 미래에도 내가 원하지 않은 것을 계속 해야만 할지도 모릅니다. 설령 그렇게 해서 가까스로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는다고 해도 그 만족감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곧장 식어버리기 마련이죠. 물론 살아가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걸 감안해도 지금 우리 사회는 지나칠 정도로 타인의 눈치를 보고 누군가에게 미움받는 것을 극도로 꺼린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정작 자신의 삶을 돌보지를 못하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고작 남한테 쓸모가 있어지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그건 너무 허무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지금부터 마음껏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살아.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어차피 바뀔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제가 원하는 것 역시 그런 쪽이 아니고요. 어디까지나 말이 그렇다는 거고 그렇게 극단적으로 갈 필요까지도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최소한 나 자신을 열등감이나 자기 연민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몇 가지 힌트들을 제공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이 사실 하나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세상에는 승자도 패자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 말 그대로입니다. 무엇이 성공한 삶이고 무엇이 실패한 삶인지는 그 누구도 명쾌하게 결론 내리지 못합니다. 당연히 이 부분에서 사회적인 합의조차 이루어지기 힘들 거고요. 애초에 우리는 어떠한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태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중에는 누군가는 번식을 통해서 자신의 유전자를 남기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것조차도 자손을 남기는데 불리한 형질을 가진 개체들이 도태되지 않고 계속 일정한 비율로 유지가 되고 있다는 그러한 사실을 통해서 반박이 됩니다. 예를 들어 동성애 유전자를 살펴보죠. 동성애 유전자는 번식에 전혀 쓸모가 없는데 왜 계속 존속이 되는 걸까요? 그러면 이 사람들을 보고 실패했다고 말할 수가 있나요? 동성애가 맞냐 틀리냐를 떠나서 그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진화라는 것이 정해진 방향성이 없고 무작위성으로 뻗어나간다는 것을 상정한다면 생물학적인 관점에서도 무엇이 실패한 삶이고 무엇이 성공한 삶인지 명확히 정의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결국 많은 철학자들이 공통적으로 내리는 결론은 삶에는 정해진 의미나 목적 같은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비교를 멈춰야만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는 상대적인 비교 대상만 있을 뿐 절대적인 비교 대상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쉽게 말해서 나보다 잘난 사람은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어떤 지점에 무사히 안착하느냐 혹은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실패와 성공이 갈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모두가 오로지 하나의 가치만을 쫓고 단지 그 하나만이 유일한 정답이라고 여긴다면 그 사회는 획일화되고 정체될 겁니다. 결국 그런 사회는 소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사실은 모두가 일 등인 세상은 존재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어떤 분야의 정점에 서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은 실패한 인생이 아닌 것이죠. 그냥 자기 자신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뿐입니다. 치열한 경쟁과 비교로 점철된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내 스스로를 온전히 지키고 보존하려면 세상에는 다양한 가치와 특성들이 공존을 하고 있음을 인지를 하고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찾아내서 거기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실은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아가기에도 인생은 너무나 짧기 때문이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